시바이누가 근래 들어 하락한 모습을 끝내고 드디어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거의 한 달 동안 이십사 퍼센트 이상 하락한 시바이누는 지금 많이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승 모멘텀이 많이 보이는 상황이라 커뮤니티의 분위기가 낙관적인 전망입니다. 시바이누가 가격을 조정받은 이유 중 하나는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한 가상화폐 거래소 중 하나인 바이비트가 해킹을 당해 이조 원 상당의 가상화폐가 탈취당하자 비트코인을 포함한 모든 암호화폐 시장 자체가 내려앉았기 때문인데요. 그러나 바이비트 기술진들이 본격적으로 육천 개가 넘는 지갑들을 추격 및 관찰하는 상황이며 이후에 피해받은 금액을 보상하겠다고 약속한 상황이라 시바이누의 가격 조정은 빠르게 회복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또한 시바이누의 보유자들이 시바이누 토큰 사십일조 개를 수익 구간으로 되돌리면서 투자자들의 기대감을 촉발시키고 있기 때문에 이 또한 가격 상승 요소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요소는 이 해킹 사태가 언제 해결될 것인지, 그리고 시바이누의 상승 날짜는 언제이며 어디까지 가격이 올라갈 것인지가 가장 중요한 요소인데, 그에 관련된 이야기 바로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김종훈 트레이더입니다. 최근 데이터에 따르면 가상화폐 거래소 바이비트가 북한의 해킹 조직 라자루스에 의해 이조 원 상당의 가상화폐를 탈취당한 이후 시장 전체가 많이 내려앉은 상황입니다. 이에 바이비트 기술진들은 라자루스와의 전쟁을 선포하며 자금 추적에 본격적으로 나선 상황인데요. 현재 웹사이트에서는 라자루스 그룹과 관련된 육천삼백삼십팔 개의 지갑 주소가 추적 중인 상황이지만 아직까지는 뚜렷하게 언제쯤 해킹 복구가 끝날지는 명확하게 발표가 되진 않은 상황입니다. 시바이누는 이십사 년도 칠월쯤에도 와지르 X 해킹 사건으로 인해 잠시 가격이 내려앉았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쯤에도 깎여나갔던 가격이 다시금 복구되는데 약 이 개월 정도가 소요되었지만 시바이누가 이 사건을 계기로 블록체인 연결 강화와 디파이 점검 등 여러가지 시스템을 업그레이드 시킨 상황이라 이번에는 그때보다 훨씬 더 빠르게 복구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덕분에 시바이누는 이번 사건으로 인해 피해를 다른 코인에 비해 훨씬 적게 받은 상태이긴 하지만 문제는 이더리움에 있었습니다. 이번 사건으로 인해 가장 큰 피해를 본 코인은 이더리움인데요. 이더리움은 이번 해킹 사건으로 십사억 달러, 한화로 이조 규모의 막대한 금액을 손실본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시바이누는 이더리움 기반의 이알씨 이십 메커니즘에서 돌아가는 구조라 어쩔 수 없이 이더리움을 따라 시바이누 역시 가격 조정을 심하게 겪은 것인데요. 그러나 해킹 사건은 빠르게 수습될 문제이며 결론적으로 비트코인은 이십오 년도에 한화로 이억이 넘을 것이라고 많은 기관들과 트레이더들이 분석을 하고 있는 만큼 많은 기관들이 시바이누를 포함한 밈코인들을 신규로 발행하고 상장시키고 있는데요. 비록 해킹 이슈가 있긴 했지만 비트코인의 가격은 아직도 높은 상태죠. 얼마 전에는 일억 육천을 기록하면서 지금도 신고점을 기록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비트코인이 뭐 오천만 원? 육천만 원? 그랬던 시절은 기억도 안 날 지경이에요. 하지만 알트코인들은 비트코인이 오천만 원대였던 시절보다 못한 상황이죠. 분명 같은 코인인데 비트코인 가격은 쭉 올라가 버렸고 내가 가진 코인들은 지렁이 마냥 꿈틀꿈틀대고 있는 이 상황, 도대체 왜 그런 걸까요? 오늘 저는 정말 본질적인 이유, 확인된 근거 자료들과 함께 우리가 앞으로 잡지 말아야 할 코인들과 반대로 투자를 했을 때 큰 수익을 낼 확률이 높은 알트코인, 그 중에서도 몇 개월 안으로 최소 열 배를 현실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종목들을 준비해왔습니다. 단언컨대 코인으로 돈을 벌고자 목적을 가지신 분들이라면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영상이라고 제가 자신있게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이야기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먼저 코인에 관심을 갖고 있거나 물렸거나 혹은 수익을 기다리고 있는 많은 투자자들은 장기간 이어진 지난 하락장 동안 비트코인이 오르기만을 기다려왔습니다. 그 이유는 당연하게도 예전 가격에서 이제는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그 수준까지 떨어진 알트코인들이 다시 회복할 수 있을 거라는 유일한 희망이 비트코인의 상승장이었기 때문이었죠. 코인들의 대장계가 올라가면 내가 가진 코인들도 오르겠지. 비트코인이 올라갈 때마다 다른 알트코인들도 올라갔잖아? 맞습니다. 역사적으로도 비트코인의 가격이 올라가 코인계의 혈류가 뚫리면 다른 알트코인들도 상승하는 상승장을 많이 볼 수 있었죠. 하지만 현실이 그렇게 달콤했다면 지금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러 오지도 않으셨겠죠. 비트코인의 상승장이 이루어지면서 역대급 불장이라고 불렸던 이천이십일 년도에 누구나 웃을 수 있었던 그 시절이 재현될 거라는 믿음 하나로 오랜 시간을 버텨왔던 우리 개미들은 이천이십사 년 초 비트코인의 기적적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으로 일억이라는 경이로운 기록을 달성하면서 지난 불장 이상으로 상승하는 상승장이 되지 않을까? 라는 기대감에 들떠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시다시피 대부분의 알트코인들이 미동조차 없고 오직 비트코인만 올라가는 참혹한 현실을 마주하게 되었죠. 이게 당장 작년에 일어났던 일입니다. 더군다나 우리의 마음을 더욱 쓰라리게 만들었던 것은 비트코인이 고점을 갱신하며 올라갈 때마다 우리가 들고 있던 혹은 투자한 알트코인들이 별다른 상승을 하지 못하는 것은 물론이고 신기록 달성을 위한 상승 행진을 이어가면서 한 번씩 조정받을 때마다 오르지도 못한 알트코인들이 그 조정에 발맞추어 매번 더 떨어지는 끔찍한 광경을 투자자들은 맞이하게 되었다는 거죠. 여기서 시청자분들에게 제가 질문 하나 해볼게요. 지금 이 영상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 중에 비트코인 보유하고 계신 분들 있으신가요? 아마 대부분이 없으실 겁니다. 일단 가격이 비싼 데다가 상승폭이 있더라도 큰 수익률을 기대할 수 없고 큰 목돈이 아니라면 시간 대비 효율도 떨어진다고 판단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구십구 퍼센트의 일반 투자자들은 보통 알트코인의 비중을 높이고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서 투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식의 투자 방식은 특히 다른 나라에 비해서도 한국인이 압도적으로 많은데, 그래서 그런지 현재 같은 코인 시장의 영향은 한국인들이 외국인들에 비해서 더 많이 받게 되는 상황입니다. 비트코인이 떨어지면 알트코인들도 같이 떨어지고 올라가면 발 뒤꿈치도 못 쫓아가는 이 절망적인 상황이 대체 어디까지 이어질까요? 내가 들고 있는 코인들이 오를 수 있긴 한 걸까요? 냉정한 기술적 분석으로 그 이유를 먼저 찾아본다면 첫 번째 이유는 바로 dominance에 있습니다. Dominance, 아마 코인 투자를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에게 있어서는 익숙한 단어일 테지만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잠깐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도미가 높다, 도미가 내려간다, 이런 이야기 한 번씩은 들어보신 적이 있으시죠? Dominance라는 것은 한 문장으로 이야기했을 때 비트코인의 시장 지배력이라 표현할 수 있습니다. 우위를 차지한다는 뜻으로 암호화폐 시장에서 비트코인이 얼만큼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지를 나타내는 지표라고 보시면 되는데, 별다른 상황이 벌어지지 않는 이상 이 dominance가 상승하게 되면 보통 비트코인은 상승을 하게 되고 알트코인은 하락을 합니다. 반대로 dominance가 하락하게 되면 비트코인은 하락 혹은 횡보를 하는 모습이 나타나며 알트코인들이 상승하는 현상을 보여주게 되죠. 그래서 예전부터 코인 시장에 있어 오신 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장세는 비트코인이 더 오르지도 않고 내리지도 않는 횡보장이 가장 좋은 장이다 라는 말들을 심심치 않게 말해왔었습니다. 여기서 핵심적인 내용이 나오는데, 우리 알트코인이 왜 못 오르는지 첫 번째 이유가 dominance 상승에 있다면 우리는 먼저 이 dominance가 왜 오르는지를 파악해야겠죠. Dominance 지금 왜 오를까요? 비트코인이 반감기를 맞아 올라가는 이유 분명히 있겠지만 누구나 어디서든 들을 법한 이런 사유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여러가지 이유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이유는 현물 이티에프 승인 이후 미국이 주도하는 장으로 암호화폐의 장세가 바뀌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암암리에 벌여오던 비트코인의 주도권 갖기, 즉 나라별 보유량에서 미국이 우세를 점하기 위한 그 본격적인 코인 전쟁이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현물 이티에프를 승인했다는 의미는 음지에서 양지로 제도권으로 끌어들여 암호화폐 투자에 불신을 가지고 있던 큰손들, 기관 투자자라는 초대형 고래의 구미를 당기겠다 라는 의미로도 표현이 되는데, 역시나 의심할 여지 없이 미국의 대표적인 자산운용사 블랙록의 매입 현황만 보더라도 비트코인을 향한 끝없는 투자가 현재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결과로 미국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세계 시장 점유율은 팔십삼 퍼센트를 넘겨버리는 경이로운 수치가 나오게 되었죠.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 미국이 코인 시장을 통째로 쥐고 흔들 수 있는 역량이 생겨났다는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코인 시장을 흥하게 만들 수도 있고 망하게 만들 수도 있는 그 마스터 키를 미국이 가져가게 되었다는 거예요. 시장을 주도하는 미국이 비트코인만 투자를 하는 상황이 발생하니까 비트코인만 가격이 오르고 dominance가 따라 올라간다는 겁니다. 이게 여태까지 비트코인만 가격이 올라가고 남은 알트코인들은 하락하며 조정받고 횡보하는 이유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죠. 시장에 공급되는 돈의 가치는 한정되어 있는데 그게 모두 비트코인으로 몰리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체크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분명 도미넌스는 하락하게 될 겁니다. 역대 최고치에 도달했기 때문에 조정이라는 것은 자연스레 나올 수밖에 없고, 비트코인 역시 반감기에 현물 이티에프 승인을 거쳐 단시간에 신고가를 갱신한 대폭 하락치는 발생할 것이란 말이죠. 이 말은 한동안 비트코인은 가격이 거의 멈춰있다시피 한 상태가 되어 있을 확률이 매우 높다는 것이고, 기관이나 큰손, 고래들이 더 이상 비트코인의 매력적인 수익률을 기대하지 못한다고 했을 때 자연스럽게 눈을 돌리게 돼 있죠. 어디로? 알트코인으로요. 얘네들도 결국은 돈 벌려고 코인 시장 뛰어든 거니까. 자, 그렇다면 현물 이티에프 승인되어 있는 이더리움을 일 차로 검토하게 될 것은 큰 이변이 없는 한 당연한 이야기가 될 것이고, 그 뒤를 따라 차기 이티에프 승인 주자인 솔라나 역시 장세가 시작이 될 것인데, 여기서 핵심적인 두 번째 내용이 나옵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착각하는 것이 하나 있는데, 모든 알트코인들의 불장이 오면 모든 코인들이 다 오를 거라는 착각을 생각보다 꽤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어요. 밈코인인 도지나 시바이누 등을 제외하고 기본적으로 한국인들이 많은 수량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은 손이 바뀐 미국 세력들에게 있어서 결코 매력적인 선택지가 아닙니다. 현재 영상을 찍는 이 순간에도 이천이십일 년 코인 불장의 시기에 중국과 한국이 주도했던 그 시장, 끝나가려는 그 시점에서 진입했다가 크게 물려서 다시 오르기만을 바라보는 코인들, 다수의 한국 투자자가 몰려있는 대표적인 종목, 뭐 리플, 에이다, 시바이누 등등이 있죠. 시가총액은 높아질 만큼 높아져서 십조를 훌쩍 넘기고 있는 종목들이죠, 이 종목들이. 하지만 이런 코인들은 이십일 년도에 비하면 그때에 비해 가격대가 많이 주저앉은 상황입니다. 그만큼 들고 있는 투자자도 많고 쌓여있는 매도 대기 물량만 수두룩한 코인들이라는 이야기죠. 결국은 이런 걸 누가 매입해줘야 혈류가 뚫린다는 말인데, 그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것은 미국 투자기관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이런 의구심이 듭니다. 현재 이천이십일 년도 황금기 시장이 지나가고 악성 매도 물량이 쌓여있는 코인들이 많은 현재 시장에서 과연 미국 투자기관이 진입해서 우리들을 구출해줄까요? 여기까지 들으신 분들 중에서는 아마 그러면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비트코인만 올라가고 남은 알트코인들은 가망이 없냐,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물론 지금도 올라가는 알트코인들 많습니다. 당장에 구글에 조금만 검색해도 수백, 수천 배씩 올라가는 코인들 많이 있어요. 예시를 하나 들어보자면 얼마 전 국내 거래소 업비트에서 제일 많은 상승률을 보여줬던 대표적인 코인 중에 유엑스링크라는 코인이 있었습니다. 이 코인은 시총이 낮은 신규 상장 코인이었죠. 그 외에도 너버서를 포함해 레이어제로, 뮤 등 눈에 띄게 많이 올랐다는 느낌을 줄 수 있었던 코인들의 공통점이 있는데 이게 뭘까요? 바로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코인이라는 겁니다. 눈치 빠르신 분들은 여기서 제가 말하려는 내용의 핵심을 잘 캐치하셨을 거예요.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이제 새로운 투자기관과 세력들은 구시대의 영광을 지닌 코인들, 즉 뽑아먹을 대로 뽑아먹고 많은 개미들이 몰려있는 종목에 더 이상 관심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들은 관심이 없어졌을까요? 첫 번째, 장기 투자의 메리트가 없어졌습니다. 보통은 주식처럼 장기간 투자를 목적으로 진입하시는 분들이 큰 돈을 넣어두고 오 년 뒤에 꺼내본다, 십 년 뒤에 꺼내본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인식이 바뀐 겁니다.
여러분들 코인 투자하면서 루나라는 회사 한 번씩 들어보셨죠? 너무나 유명한 이야기고 한순간에 삶을 나락 끝으로 떨어뜨린 코인으로도 유명한데, 이런 루나부터 위믹스까지 회사의 미래 하나만 믿고 투자한 대형 코인들이 하루아침에 휴지 조각처럼 찢겨지는 상황이 발생했는데, 그 어떤 누가 비트코인을 제외한 알트코인의 오 년 후, 십 년 후를 기대하겠습니까? 당장 최상위권의 시가총액을 자랑하는 리플도 미래를 알 수 없는 판국입니다. 뭐 이제는 엑스알피라고 개명을 했죠. 엑스알피, 한국에서만 약 십오 퍼센트에 가까운 물량을 들고 있죠. 아마 지금도 울며 겨자 먹기로 물려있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두 번째, 지금 전 세계의 젊은 층들은 밈코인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제가 밈코인 영상을 자주 업로드하다 보면 근본 코인들 내버려두고 그런 회사도 불투명한 애들 장난 같은 종목에 투자하라는 얘기냐 이렇게 비아냥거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 당장 코인 마켓캡에 확인된 밈코인 상위 열 개 종목의 시총만 더해봐도 칠십 조가 가까운 돈이 몰려있습니다. 밑으로 더 내려보면 끝도 없겠죠. 이 시장에 개미 투자금만 수백조가 몰려있습니다. 현물 시장에 들어와야 할 자금들이 여기서 놀고 있단 말입니다. 물론 밈코인에 대해서 회의적인 분들 많으실 겁니다. 되게 장난감 같고 비전도 없고 기술력도 없죠. 하지만 그런 코인들이 지금 젊은 투자자층 그리고 세력들의 관심을 받고 엄청난 거금이 몰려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안타깝지만 이게 현실이에요. 저는 트레이더가 직업인 사람으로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소리만을 할 수는 없습니다. 제 이야기가 당장의 쓴소리처럼 들리시겠지만 그렇다고 영양가 없는 말을 하는 것도 아니라고 저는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비트코인을 제외한 코인의 미래를 기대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기서 정말 더 안타까운 점은 코인 투자는 제로섬 게임이라는 겁니다. 누군가 돈을 따면 누군가는 돈을 잃어야 하는 아주 냉정한 장이라는 거예요. 코인의 가치라는 것을 현혹시키는 뉴스를 통해 혹은 개발사가 퍼뜨리는 과장된 소문을 통해 여러분들이 그 코인의 가치를 결정짓지 마세요. 좋은 코인이라는 것은 내 돈을 벌어주는 코인이고 나쁜 코인이라는 것은 내 돈을 앗아가는 코인이다. 이렇게만 놓고 투자에 임해야 이 냉정한 시장에서 진짜 돈을 만질 수 있는 겁니다. 시대의 흐름을 따라가셔야 합니다. 여러분들 당장 국내 거래소만 놓고 보셔도 최근 기록적으로 개미들이 돈 벌 수 있는 코인이 입에 오르내린 적이 있었나요? 없죠. 대표적인 예시로 밈코인 하나를 잠깐 보여드리자면 네이로 이더라는 밈코인은 이십사 년 구월 상장 후 한 달에 불과한 기간 동안 칠백 퍼센트, 무려 일곱 배를 상승했습니다. 글로벌 거래소 중 가장 크고 안전한 것으로 유명한 바이낸스로 눈을 돌려도 다른 개미 투자자들은 수백 퍼센트의 돈을 지금도 벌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지금 몇 가지만 놓고 말씀드려서 그렇지 이렇게 상승하는 코인들이 하루에 수십 개씩 튀어나옵니다. 십만 원 투자해서 일억, 백만 원 투자해서 십억.
어쩌다 한 번이 아니라 심심치 않게 그것도 자주 튀어나오는 것이 지금의 밈코인 시장이라는 겁니다. 내 수중에 십만 원, 오십만 원, 백만 원 이렇게만 가지고 있더라도 투자를 했을 때 수억, 수십억으로 돌아올 수 있는 유일한 투자 시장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몰리는 겁니다. 안전하지 않다, 투자감을 잃을 수도 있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투자를 망설이는 분들도 분명 있으실 겁니다. 여러분, 물려있으면 잃은 게 아닌가요? 물려있다가 상장 폐지되면 그 돈은 누가 보상해주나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코인 투자는 제로섬 게임입니다. 누군가가 돈을 잃으면 누군가는 돈을 딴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런 게임을 하고 있다면 기왕에 돈을 따는 사람의 위치가 되어야겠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딱 하나만 명심하시면 됩니다. 지금이라도 시야를 넓히고 세계를 둘러보십시오. 좁은 투자 시장에 갇혀서 우물안 개구리처럼 가끔 떨어지는 먹이 부스러기로 즐거워할 것이 아니라 지금 전 세계의 사람들은 어느 곳에서 어떻게 돈을 벌고 있는지 둘러볼 줄도 아는 혜안을 가져야 한다는 말씀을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습니다. 국내 장에서 작은 수익이라도 낼 수 있는 코인들 당연히 아직도 있죠. 큰 수익은 아니더라도 종종 내 얼굴에 웃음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종목들 당연히 있습니다. 제 채널 구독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런 종목들은 이렇게 제가 매일 방송에서 여러분들께 개인적인 예측점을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이것만 보셔도 충분히 수익을 올리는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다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 그리고 여러분들이 코인 투자를 하는 진짜 이유, 내 인생이 바뀔 정도의 큰 목돈, 그런 수익을 꿈꾸면서 지금 여러분들은 제 방송을 시청하시는 게 아닌가요? 저는 그 해답이 분명 밈코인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굵직굵직한 대형 거래소에 상장되기 전 수백, 수천 배를 올리기 전에 옥석 같은 밈코인을 발견하고 내가 매주 로또 한 장 살 돈 오천 원, 만 원을 투자해서 수천만 원 혹은 수억, 수십억을 노려볼 수도 있는 유일한 투자 시장, 전 세계 젊은 층들이 열광하는 이 새로운 시장에 지금이라도 관심을 가지셔야 예전 도지코인이 그랬던 것처럼 큰 돈을 만질 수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담배 한 갑 살 돈, 혹은 스타벅스에서 음료 한 잔을 주문할 돈, 매주 오천 원, 만 원을 투자해 일확천금을 꿈꾸는 시장. 아직 늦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관심을 가지셔야 그 행운의 주인공 중 한 명이 될 수 있을 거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비관론자들이 비방하고 돌 던지셔도 상관없습니다. 제 이야기가 마음에 들지 않으시는 분들은 뒤로 가기 누르셔도 괜찮습니다. 분명 우리 같은 서민들이 하루아침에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은 밈코인 시장에 있으니까요. 제가 거지 같은 현실을 벗어나 경제적 자유를 얻게 만들어준 투자 방식도 결국은 밈코인에 있었기 때문에 더욱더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밈코인의 희망과 관심을 가지실 수 있도록, 더 이상 서민들만 등쳐먹는 대형 거래소의 농락에 여러분들이 놀아나지 않도록 저는 계속해서 영상을 업로드할 것입니다. 자, 오늘 영상이 평소보다 좀 길었는데 지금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은 기존 제 구독자분들이 아니라면 밈코인 투자에 관심을 가지신 분들일 겁니다. 그렇죠?
또한 제 밈코인 영상만 기다리시는 애청자분들, 아마 제가 최근에 분석한 밈코인을 보고 싶으셔서 오늘 들어오셨을 텐데 제가 그분들을 실망시켜드리면 안 되겠죠. 긴 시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에게 행운이 될지도 모를 선물을 오늘 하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는 특별히 국내 거래소의 상장 확률이 가장 높다고 판단되는 메이저급 밈코인을 공유드릴까 하는데요. 처음 오신 분들께서는 혹시 나도 오천 원, 만 원만 밈코인에 한번 투자를 해볼까 하는 생각이 드신다면 함께 주목하시면 좋겠습니다. 화면 보이시죠? 현재 해외 대형 거래소들의 상장을 마친 상태입니다. 하지만 시가총액 자체가 아직 메이저급으로 승격하기엔 여지가 많이 남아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충분히 큰 상승을 남겨두고 있다고 판단되는 유력한 종목이며 전문가들은 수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예측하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또한 밈코인이 가져야 할 캐릭터성, 커뮤니티의 활성화, 두터운 팬층, 세 박자를 모두 갖췄다는 부분도 이 코인에 자랑할 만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오늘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께 제가 공유드리도록 할 텐데요. 현재 코인명을 제가 가려놔서 지금은 안 보이실 텐데 기존 구독자분들은 잘 아시죠? 제가 밈코인 방송을 오랜 기간 해오면서 종목 공유를 하다 보니까 자꾸 제 종목을 가져다가 돈을 받고 판다거나 타 유튜버들이 악용하는 행위가 발견돼서 공개 영상 공유는 중단한 상태입니다. 투자는 분명 여러분들의 선택이라지만 제가 분석한 종목 공유는 꼭 필요하신 분들께만 드리고 싶다는 마음이 강해서요. 정말 필요하셔서 신청하시는 분들께만 어떤 조건도 없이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랜 시간 분석해온 이 종목, 지금부터 코인명은 무엇인지, 어느 거래소에서 매수할 수 있는지 간단하게 공유받을 수 있는 참여 방법 알려드릴 테니까요. 잘 따라와 주세요. 먼저 화면에 지금 제 개인 번호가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팔삼이공 이이사공 이쪽으로 문자를 하나 보내주세요. 문자는 다른 글자 쓰지 마시고 선물 이렇게 두 글자를 저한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간혹 코인 유튜브 영상들 보시면서 문자 보내셨는데 단 한 번도 종목 공유 받으신 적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가끔 제 채널에 댓글을 다십니다. 제 영상 보고 문자 남기신 분들 중에 종목명 공유 못 받으신 분들 단 한 분도 안 계십니다. 모두 다 같이 잘 먹고 잘 살자고 서로 나누는 건데 제가 스팸으로 차단해놨는지 광고업자 아닌지 여부만 판단하고 모두 공유해드리니까요. 염려 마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유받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공일공 팔삼이공 이이사공 이쪽으로 문자 선물 두 글자 보내주시면 신청하신 모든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공유드리니까요. 꼭 문자 보내주세요. 자, 그리고 제가 드디어 개인 채널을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채널명은 뻔코인 그리고 별빛코인입니다. 제 개인 채널에서는 해당 영상에서는 소개하지 않은 여러가지 비공개 종목과 그리고 투자 비법 등 다양하고 유용한 영상을 그 어떤 채널보다 더 빠르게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유튜브 채널에 뻔코인 그리고 별빛코인 검색하셔서 구독 눌러주시면 더 좋은 정보를 더욱더 빠르게 만나실 수 있으니까요. 꼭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청하시는 분들 모두 참여해서 행운의 주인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따뜻한 수익으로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